이런 스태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이나 애그플레이션이나 인플레이션은 약간 있어줘야 경기가 활성화돼. 그래 안 그래요?
네, 네.
그러니까 펌프에 물을 붓는데 바싹 마른 펌프에 숟가락으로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은 한 숟가락씩 넣어.
그렇습니다.
그럼 맨날 져서 헛일만 하고 있는 거야. 경제 안 살아. 무슨지 알죠?
네, 네.
그냥 대야로 가져와서 그냥 한 바가지 그냥 펌프 마른 펌프에다 왕창 부어가지고 디리다 흔들면은 디리다가 어디 나라 말이야 이게. <laughs> 나는 경상도 사나이니까 나기는 서울에서 났는데 자라기를 진주에서 자라나니까 디리다가 뭐 경상도 말인지 서울 말인지 모르겠네. 디리다 저으면은 그냥 물이 팍팍팍 나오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
근데 한 숟가락 흔들어봐. 또 한 숟가락. 이게 정부 정책이에요.
맞습니다.
뭐 코로나 자금을 뭐 100만 원 미만 몇십만 원 40만 원 그게 뭐 하는 거예요? 그거 가져가서 밥 사 먹고 술 먹어버려. 아, 그래 안 그래요?
그렇습니다.
도움이 되려면 지속적인 1억 150만 원 이런 걸 영구적으로 줄 때는 국민들이 계획을 세워. 야, 내 직장에서 나가면 아, 막 걱정 없다. 생활비는 매달 들어오니까.